여러분, 오는 길에 더위 먹었어. 진짜 죽을 뻔했는데? 죽다 살아난 기분을 느꼈어. 오늘 진짜 살인적인 더위더라. <laughs> 아직까지 정신이 막 안 차려. 저랑 오랜만에 진짜 요구에서 찍는데 기다려봐. 요구 진짜 오랜만이지. <laughs> 제가 지금 더위 먹어서 제정신이 아니에요. 아 진짜 나 오는 길에 진짜 쓰러질 뻔했어. 그 장애인 시위 있잖아요. 그거를 한단 말이야. 아 그래, 그걸 하는 것까지는 오케이. 또 시작이다 이거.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까봐. 기다려보세요. 오자마자 에어컨 18도로 틀어놓고 진짜 난리야 난리. 아직까지 정신이 안 차려. 진짜 오늘도 지하철 그거 시위하는 거야. 근데 내가 오늘 운이 좋게 거기 그 게이트로 안 들어가고 계단을 오르고 있었는데 올라오시는 할머니가 지하철 운행 안 한다고 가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그러고 빠른 선택을 했지. 왜냐면 두세 번 한번 겪어보니까 할 게 안 되더라고, 그 기다리는 거는. 그래서 버스를 타러 갔어. 와, 근데 버스에 사람이 진짜 많은 거야. 진짜 버스에 사람이 진짜 많아서 아 진짜 아무튼 아침부터 제정신이 아니었다. <laughs> 지금도 사실 땀은 안 나는데 더위 먹어서 어지러운 거 알지? 그래서 오자마자 냉수 드링킹하고 청소도 기억도 안 나. 어머머머. 내가 먹어야겠다. 아무튼 청소한 거 기억도 안 나고. 이거 봐. 여러분, 오랜만에 체리까요. 여러분이랑 같이. 여러분, 요구 오랜만이죠. 맨날 그립톡 자랑만 하고.
진짜 요구 안 보여줌. <laughs> 잘 지내고 있다고요. 그림도 얼마나 많이 그려야 돼. 그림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까는 동안 보여줘야지. 따란 따란. 어때요? 그림 어때요? 제가 요구에 다니니까 과일값도 알고 과일이 얼마나 비싼지 그리고 과일이 철이 언젠지. 이번에 요구에 한 2주 정도? 2주 정도 있는 메뉴가 하나 생겼어요. 천도복숭아 메뉴인데 그거 진짜 먹어보세요, 여러분. 웨딩 피치라고. 웨딩 피치야. 천도복숭아랑 애플 절임이 들어가거든요. 진짜 맛있더라. 아니 나는 왜 웨딩인지 몰랐거든. 근데 진짜 웨딩의 맛이 느껴져. 갑자기 결혼해야 돼. 그 결혼 말고. <laughs> 약간 화사한 그 웨딩의 맛이 느껴져요. 아무튼 그렇다고. 아침에 오늘이 그날입니다, 여러분. 그리스 요거트 <laughs> 먹은 그날. 나 벌써 한 3, 4시 된 것 같아. 나 더위 먹으면은, 저 더위 먹으면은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 근데 나 체리 까기 좀 잘하지. 내가 요구 와서 제일 잘하는 거. 체리의 씨 빼기. 근데 집에서 씨 절대 이렇게 안 빼먹는 거 알지? 예쁘게. <laughs> 집에서는 안 하는 거 알지? 씨가 막 튕겨나갔어. 아무튼 저희 체리베리도 완전 인기예요. 더우니까 나 진짜 입맛이 없거든. 사실 입맛이 없어서 입맛이 없는, 씻기 싫은 게 참 여름이지. 더운 것도 먹기 싫고 막 무거운 것도 먹기 싫고 막 그래 나는. 아무튼 체리베리는 여러분, 나 요구 홍보하는 거 아니고 어차피 요구 홍보해봤자 아무도 안 오던데? 진짜 말만 다들 온대. 말만 너무 오고 싶대. 근데 왜 안 오는 거지? 오케이. 이러다가 진짜 와야 될 때도 진짜 가고 싶어 막 이런 말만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 친구들은 다 와주던데. 전시에 와줬어.
이거 어떻게 갔냐? 여러분 진짜 너무 덥다. 인간적, 이게 너무 살인적이야. 진짜 죽고 싶어. <laughs> 여름, 내가 여름 사실 끝난 줄 알았다? 이렇게 여름 장마하고 그냥 비 조금 내리고 시원해질 줄 알았는데 나 오늘 느꼈어. 여름에 그 향기 있잖아. 놀러 가면 나는 그 풀 냄새랑. 생각해보니까 아직 매미가 안 울었더라고. 아, 나 말 왜 이렇게 많니? <laughs> 옛날에는 이거 하다가 손 많이 다쳤는데 손 하나도 안 다친다? 나 완전 요구 고수 됐지. 요구 고수. 요고수. 너무 귀엽지? 오늘은 할 게 좀 많더라. 사실 오늘 성적 나오는 날이었어요. 얼마나 관심이 없었으면 이거를 몰라? <laughs> 어제 다이어리에 막 체크까지 해놓고 생각지도 못했네. 짠! 여러분, 나 체리 팠어. 체리씨 볼래? <laughs> 체리씨. 체리봄. 안녕. 아, 마지막으로 내가 떨어뜨린 체리 먹고 끝내야겠다. 여러분, 아. 아. <laughs> 왜 이렇게 맛있지? 용안.